연한 부분 보이시죠?
광주 건국동 행정복지센터에서는 휠체어를 탄 장애인들이 모여 인두화를 배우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장애인 인두화 작가가 인두화에 대해 설명합니다.
현대는 전기적인 음, 장치로 인해서 어, 사용이 편리하게끔 어, 인두 기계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나무의 음영을 표현하는 그런 작업을 인두화라고 합니다.
강사가 인두화를 그리고 있는 교육생 옆에 서서 친절하게 세부적으로 지도를 해주는데요.
동그라미 곡선 있는 데까지 연결해서, 음, 그리고 거기 여기를 까맣게 태워도 괜찮아요.
인두화를 그릴 나무는 사용 전에 매끄럽도록 사포질을 해놓아야 훌륭한 작품이 나옵니다. 나무에 그릴 그림 도안 선택도 중요한데요. 자신의 인두화 실력에 맞춰서 그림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돌담하고 단풍만 그리면 낫겠죠?
맨 밑에 놓인 나무판과 선택한 그림 도안 사이에 검은 먹지를 끼운 후 도안 그림을 따라 붉은색 볼펜으로 그림을 그려나가면 나무에 밑그림 스케치가 됩니다.
또 손이 많이 불편하기 때문에 뭐 딸이 그려주거나 부인이 그려주거나.
본격적으로 인두화를 그리는 작가들은 자신을 잊고 온전히 그림에만 몰입합니다.
원래 자작이 얘는 좀 거친 느낌이니까.
강사는 인두화를 누구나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다고 강조하는데요.
한 달 정도만 그래도 배우신다 하면 내가 원하는 거, 뭐 아주 정교하게 들어가는 풍경화나 뭐 인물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어렵겠지만 다른 것들은 다 완만히 해낼 수 있습니다.
장애인 인두화 작가들이 만든 작품을 모아 광주 북구도서관 갤러리에서 작품 전시회를 열었는데요. 작가들이 전시회 목적과 소감을 말합니다.
이것을 이번 전시를 통해서 많은 분들한테 좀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신체적 어려움을 딛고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다 보니 이렇게 전시할 정도의 인두화 작품을 만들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버닝을 본격적으로 하게 되는데 음, 그 다음날 아침에 눈을 뜨면 아, 하, 제가 할, 할 것이 있다는 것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성취감에 또 막 기뻐지고 또 하루하루가 즐거웠어요.
작품을 감상한 시민이 마음에 드는 작품 앞에 서서 좋았다는 소감과 장애인에 대한 인식도 바뀌었다고 말하는데요.
제가 어, 여기 인두화를 여기 와서 처음 봤거든요. 어, 근데 딱 여기 와서 보니까 이 어린 양이 눈에 띄는 거예요. 음, 아마 엄마도 떠오르고, 그러니까 제가 엄마이듯이 우리 엄마도 떠오르고, 그리고 어, 이 그 어린 양 눈빛을 보니까 어, 제 아이도 떠오르고, 그래서 이 그림이, 어, 이 인두화가 참 좋았습니다.
저는 장애인들이 몸이 불편해서 뭐든 도와드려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작품을 보면서 장애인들에 대한 편견을 버렸습니다. 저도 인두화를 배우고 싶습니다.
아름답고 훌륭한 작품들이 너무나 많네요. 장애인들도 이런 작품을 만들어내는데 저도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두화를 그리며 장애를 넘어서고 있는 장애인 작가들을 응원하는 마음과 인두화에 대한 관심이 필요해 보이는 전시장에서 시민기자 정규석입니다.